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근찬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방송 중에 그 트로트 이 특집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트로트는 사실 작년부터 코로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코로나 시대를 위로했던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일상을 잃어버린 그 1년 3개월 동안 트로트만큼 우리들을 또 위안해주고 힐링을 해준 그런 음악은 없었죠. 모든 사람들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음악이 바로 트로트다 해서 제가 4월 23일경인가요? 아마 제가 방송 중에 트로트 특집 방송을 했던 게 있어요. 4월 23일 전부터죠. 그래서 10분의 트로트를 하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시고 좋아하는 지금 앞에 음반이 있죠. 김호중 씨 특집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 김호중 씨 특집 방송을 제가 두 번이나 하고 난 다음에 많은 그 김호중 팬 여러분들, RS 분들한테 감사 인사도 많이 받았고, 또 저 역시도 김호중을 사랑하는 팬의 입장으로서 많은 노래들을 방송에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앞에 음반이 상당히 많이 와 있습니다. 이 음반은 한국에서 많은 아리스님들이 직접 사서 이걸 모아가지고 수지님한테 보내서 그 수지님이 미 전 지역에 지금 배포를 해서 제 앞에도 와 있습니다. 제가 알래스카에 휴가를 갔다 온 후에 이 음반이 도착을 해서 보니까 이렇게 이 뾱뾱이라고 그러나요? 깨지지 않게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5장 또는 10장씩을 이렇게 포장을 해서 박스에다 두 박스가 저 방송하는 방송국 우리 방송으로 이걸 보내왔습니다. 보내와서 제가 이제 앞에 진열을 해놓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많은 음반들, 클래식 음반이 1편, 2편 이렇게 두 편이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많은 음반들이 도착했는데 과연 이 음반들은 어디에 쓰는 것이냐, 또는 이 음반이 진짜 실질적으로 수지TV가 미국으로 보낸 것이냐, 이거 혹시 미국에 가서 판매하는 거 아니냐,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깜짝 놀란 게 특집 방송을 하고 김호중이라는 가수를 위해서 해외 많은 동포들 또는 이민 1.5세들, 2세들이 우리 방송을 듣고 있을 때, 이 한국 방송을 듣고 있을 때 김호중 씨 음반이 나오면 그게 다 홍보고, 또 음반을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기 때문에 음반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습니까? 물론 어떻게든지 구입하려면 구입하겠죠. 네, 아마존에 들어가도 뭐 요즘에 음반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김호중 씨 음반이 많이 나와 있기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혹시 방송 듣고서 음악을 듣고 싶으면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몇몇 사상팬 여러분들께서 그분들도 아리스지요. 그런 분들이 괜히 트집을 잡고 말들이 많고, 수지TV가 한국에서 상당히 좋은 일을 저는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음반을 한번 보낼 때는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국에서 미국으로 운송을 할 때는 배로 오면은 2개월, 3개월씩 걸리고요. 비행기로 오면은 뭐 하루면 오겠지요. 그러나 그 비행기로 온다라는 그 음반 자체는 무거워서 돈도 만만치가 않고요. 자, 이 배로 도착해서 도착하면 미조리로 도착을 해서 미조리에서 다 이렇게 음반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잠깐 보시면 박스 도착한 내용 그리고 가격이 아마 나올 거예요. 큰 박스는 90불 넘게 나왔고 적은 박스는 70 몇 불이 나왔습니까? 얼마가 나왔습니까? 감독님.
73불 55전.
아, 73불 55전이 나왔답니다. 작은 박스는. 자, 이렇게 가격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거는 UPS로 미국에서 미국용으로 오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싼 가격으로 들어온 거예요. 90불이 넘으면 한국 돈으로 벌써 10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거든요. 그렇지만 이런 돈들을 마련을 하려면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유튜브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는 뉴스를 하는 유튜브지 어떤 개인 가수들을 일일이 소개를 하고 내가 김호중 씨를 또 이쪽에서 PR을 해서 또 많은 분들한테 슈퍼챗을 받는다거나, 저희 방송은 그런 방송이 아니에요. 홍보 많이 해드리고 소식 전해드리고 답답하니까 오늘은 김호중 씨 이야기를 좀 하려고 제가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몇몇 사상팬 여러분들, 미국으로 이렇게 수지TV에서 수지님이 음반을 다 본인이 들여서 본인 돈으로 못하면은 본인이 어떻게 해서 이거를 보냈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 아리스 분들이 한 분 한 분 모아서 보내주셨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자, 두 박스 받은 것 중에 한 박스가 거의 다 지금 하와이하고 알래스카로 갔고, 그리고 LA에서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눠드렸고, 이것을 특집 방송을 해서 논아드린다. 누가 그렇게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특집 방송 하나 하려면은 저도 특집 방송을 두 번 했지만 특집 방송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특집 방송 김호중 씨 한 거는 김호중 씨가 워낙 어려서부터 노래를 잘하고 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 타고난 목소리, 그 별님의 목소리는 정말 뭐라 그럴까, 많은 분들이 힐링할 수 있고 많은 분들이 공감 갈 수 있고 많은 분들이 생각해도 참 잘한다 소리를 했기 때문에 그 많은 팬들이, 그 많은 아리스님들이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런데 자, 한 가수가 탄생했을 때 그 가수만 가지고 그 가수분에 대한 인격과 가수분의 노래만 가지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 뒤에서 일하는 분들, 아, 고맙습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라는 말보다는 왜 이거 보내는 거를 갖고 미국에 보내는 걸 가지고 그렇게 난리, 이거 뭐라 그래야 되죠? 굿한다고 그래야 되죠. 네, 굿하면은 좀 복잡하거든요. 네. 네. 참 이 야단법석이라는 말은 불교에 나오는 건데 거기에다가 좀 제가 빗대서 얘기하려면 또 그것도 좀 그런 것 같고 왜들 그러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그러지 마십시오. 칭찬해 주시고 좋은 일 하신다고 박수 쳐 주시면 아마 수지님도 더 많이 노력해서 또 많은 해외에 이거 미주 지역뿐만이 아니라 유럽이 됐던 아시아가 됐던 어디가 됐던 많은 홍보를 아마 해 주실 겁니다. 자, 특히 미주 지역의 몇몇 사상 팬들은 방송 진행자에게 전화를 직접 개인 전화, 휴대전화로 전화를 해서 매달 며칠 날 몇 시에 무슨 프로그램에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프로그램에 DJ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노래를 틀어달라. 직접 전화를 합니다. 그 진행자는 자기 마음대로 방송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아무 노래나 틀 수 있는 그런 진행자들이 아니거든요. 여기 미국도 똑같이 프로듀서가 있고요. 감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장도 있고요. 총감독도 있고요. 국장도 있고요. 다 허락하에 큐시트가 다 정해져 있어서 그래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개인한테 전화해서 꼭 틀어달라고 그러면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요. 한국에 계신 아리스님들한테 알려서 그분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팬카페에 알려서 그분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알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아예 못을 박습니다. 그래서 몇몇 DJ들은 이곳에서 방송하는 방송 진행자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그것도 심한 겁니다. 사실은. 방송이라는 것은 몇몇 분들이 노래를 듣고 있다가 기분이 좋고 또 팬 여러분들이 글을 쓰셨을 때 이런 이런 신청곡 부탁합니다. 서로 기분 좋게. 아, 그러면 틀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너무 많은 그런 몇몇 사생 팬들 때문에 진행자들이 굉장히 곤욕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 곤욕스러워하고 있기 때문에 LA 몇몇 지역 방송에서 김호중 노래가 잠시 스탑이 되고 노래가 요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수지TV가 이 음반을 보내서 음악이 중단됐다고 그렇게 거짓 홍보를 하고 거짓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생팬들이 있습니다.
이거 문제 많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절대로. 그리고 자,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지만 수지TV를 가지고 계속 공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무슨 돈이 있어서 그렇게 다 그 돈을 다 어디서 나서 그것을 미국으로 보내느냐, 혹시 미국에 가서 판매하는 거 아니냐, 미국에 가서 뭐 하는 거냐, 그 음반을 왜 보내느냐. 자, 저 받았습니다. 저는 이 음반은 하와이도 갔고요, 알래스카도 갔고요, 지금 또 갈 겁니다. 어디로 갈지는 모릅니다. 뭐 아리조나가 되면 아리조나로 보낼 수도 있는 거고요. 가까우면은 뭐 라스베가스 쪽도 원하는 분들이 계셔서 글로도 보냅니다. 저는 제 자비 들여서 다 보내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 방송은요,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고 그런 방송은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 거 필요도 없고요. 주셔도 받지도 않을 거고요. 네. 물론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김호중 씨만 그냥 사랑해 주시고, 김호중 씨만 아껴 주시고, 김호중 씨만 계속해서 이뻐해 주세요. 김호중 씨 같은 가수 없어요. 설운도 씨도 그런 얘기했어요. 김호중 씨 노래 듣고 존경한다. 선배가 후배 노래에 존경한다고 하는 선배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거든요. 조항조 선배도 저하고 통화를 계속 오래 했지만, 요즘도 통화하고 있지만 조항조 선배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김호중 씨 노래는 정말 최고의 노래다 라면서 사람이 심성이 착하고 마음이 착해서 김호중이란 사람은 아마 앞으로 대성할 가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는 많이 김호중 씨 사랑해 주시고요. 누가 좋은 일 하면 정말 잘했다, 정말 칭찬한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LA에서 방송하는 저도 노력해서 앞으로는 김호중 씨 노래 나오겠지요. 그 김호중 씨가 노래가 나오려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자제해 주실 때는 좀 자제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저기서 특집 방송 제가 하는 것도 많이 봤습니다. 특집 방송 하나 만들려면요, 시간과 그리고 그 가수에 대해서 모든 걸 알아야 되고요. 그 가수가 부르는 노래도 알아야 되고요. 그 가수와 인맥이 있는 사람들하고도 이야기 나눠봐야 되고요. 그래서 만들어내는 게 특집 방송입니다. 그냥 특집 방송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 인터넷 SNS에 떠돌고 있는 말 가지고 그냥 나불나불 떠들고 그냥 김호중 씨 노래 소개하고 그렇게 틀어주는 게 김호중 씨 특집은 아닙니다. 김호중 씨 특집 하나 만들려면 공을 많이 들여야 됩니다. 그만큼 훌륭한 가수, 훌륭한 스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방송 진행하는 저도 역시 또는 프로듀서들도 뭐든지 특집 방송 하나 하려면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갑니다. 작가 있어야 되지요. 시간 안배해야 되지요. 할 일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미주 방송이라고 우습게 생각하고 개인 진행자들한테 막무가내로 전화해서 틀어달라.
그거 틀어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방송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수지TV에서 이렇게 음반을 미국에 보내주신 거, 특히 수많은 아리스님들이 이 음반을 사셔서 직접 수지TV에게 보내주신 것도 고맙고, 또 수지TV님이 직접 저한테 이것 미국으로 이렇게까지 보내주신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하도 답답해서 김호중 씨 음반에 대해서 김호중 씨 이야기를 잠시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아리스님들 들어오시면요, 그냥 들어와서 아, 미국의 생활 뉴스 이근찬이 하고 있구나, 구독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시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아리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김호중 사랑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고맙습니다.